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문제를 듣고 키워드와 질문을 통해서 생략된 부분을 맞추는 게임. 과연 이 게임의 승자는 여러분이 될지 제가 될지. 그럼 시작합니다. 한 제약회사 연구실에서 화재가 일어났다. 연구실 안은 불에 전부 타버렸고 안에는 불에 의해 타버린 시체 두 구가 있었다. 하지만 이상하게 두 사람 모두 탈출하려는 흔적이 없었다. 왜 그랬을까? 약에 취했는가? 아니요. 시체는 결박되어 있나? 아니요. 둘은 의식이 있었는가? 한 명은 있었고 한 명은 없었습니다. 시체 두 구는 고립되어 있었나? 네. 만약 우리가 그곳에 있었다면 탈출할 수 있었나? 아니요. 그 사건을 목격한 사람이 있었나? 아니요. 그 두 명은 제약회사 직원이었나? 아니요. 둘을 제외한 제삼의 인물이 있었나요? 아니요. 연구실은 지상에 있었나? 아니요. 그 둘은 실험체인가? 아니요. 자살하려는 의도가 있었나? 네. 그 둘을 죽이기 위한 의도된 화재였는가? 네. 그들은 이미 죽어 있었나? 아니요. 연구실은 밀폐되어 있는가? 네. 화상 외에 신체적 피해가 있었나? 네. 방사능과 관련이 있는가? 아니요. 방화가 증거인멸의 목적이 있는가? 네. 신약 개발과 관계가 있는가? 있을 수도 있으나 중요하진 않습니다. 살아있을 때 몸이 멀쩡한 사람들이었나? 네. 누군가의 이익 추구로 인해 희생되었나요? 아니요. 두 사람은 평소에 사이가 좋지 않았나요? 그건 잘 모릅니다. 그 둘은 납치되었는가? 아니요. 방화범은 살아있는가? 아니요. 두 사람 중에 한 명이 불을 질렀는가? 네.
화상 외의 신체적 피해가 구타나 날붙이와 같이 싸움이나 일방적인 폭행인가? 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목적으로 연구실에 들어왔는가? 네. 그들은 따로따로 입장했는가? 네. 둘의 신분이 달랐는가? 네. 두 사람이 연구실에 들어갔던 이유와 불을 질렀던 이유가 관련이 있는가? 네. 실험체와 관련이 있는 일인가? 네. 바이러스에 관련이 있는가? 네. 둘 중 한 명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는가? 네. 연구실 안에는 연구원과 외부인이 있었습니다. 외부인은 동물보호협회 사람이었으며 몰래 연구실에 들어가 실험당하는 동물을 풀어주었다. 하지만 실험체는 사람에게 매우 치명적인 바이러스를 지니고 있었고 협회 사람은 감염되었다. 협회 사람의 짓으로 풀려난 동물은 연구원과 협회 사람을 감염시켰다. 연구원은 이 바이러스가 밖으로 나가면 수많은 사람이 죽을 것이라 예상하고 협회 사람의 머리를 내려쳐 기절시키고 연구실을 폐쇄시켰다. 그리고 바이러스의 약점이 고온에 약하다는 걸 알고 있는 연구원은 불을 질렀고 기절한 협회 사람과 함께 죽는 것을 기다렸다.